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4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디모데전서를 쓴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루속히 가고 싶었습니다. 영적 아들 디모데를 빨리 만나보고 싶었고 그가 하는 목회에 힘을 불어넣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있고 해야 할 일이 있기에 가지 못하고 지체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정말 전해주어야 할 말들을 기록하여 보낸 것입니다. 그렇게 디모데에게 꼭 먼저 보내야 하는 정말 중요한 말씀은 바로 15절에 나옵니다. 15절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함은 교회를 의미하는데 뒤에 나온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진리로 기둥과 터가 잡힌 곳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교회를 여기서 집이라 표현하고 있지요.
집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집은 한 가정이 살아가는 작은 공동체입니다. 어른들이 있고 아이들이 있고 작은 가정이지만 그 안에서도 세대가 나뉘고 질서가 있습니다. 어른을 존중해야 하고 아이들은 사랑받아야 하고 서로가 서로 간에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회의 공동체의 기초입니다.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죠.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도 있죠. 자신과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천하를 평화롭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집, 곧 가정을 온전하고 건강하게 잘 이끌어 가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가족으로 이루어진 교회도 온전히 건강하게 진리의 기둥과 터로 잘 세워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감독, 즉 장로와 집사가 갖추어야 할 덕목에 관해 보았습니다. 장로는 교회라는 집의 어른입니다. 집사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어른은 지혜와 사랑으로 덕이 있게 잘 이끌어 가야 하고 집사는 존경하며 잘 섬기며 그렇게 이 하나님의 집, 곧 교회를 모두가 사랑으로 섬기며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가 잘 세워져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를 세우는 질서는 무엇일까요? 진리의 기둥과 터를 잡고 그것을 질서 삼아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데 모두가 붙잡아야 할 그 질서는 무엇일까요? 16절의 말씀을 봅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경건의 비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비밀은 무언가 감추어졌다는 것인데 여기에서의 비밀은 과거에는 감추어졌던 것이 이제 드러났다라는 말로 보면 됩니다. 알지 못했던 것이 이제 모두에게 알려졌고 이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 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밝혀진 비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비밀은 무슨 비밀이냐면 경건의 비밀입니다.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이 경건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깊은 경외와 그에 따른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경건의 비밀은 앞에서 말한 그 교회를 세우는 것, 질서 안에서 서로를 세우고 사랑하며 섬기는 삶의 방식, 그 방식을 이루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 진리가 감추어져 있었는데 이제 드러났다. 우리는 그 진리 안에서 교회를 세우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진리, 곧 드러난 경건의 비밀을 16절에서 6가지로 말합니다.
첫 번째는 육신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나타났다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드러난 비밀입니다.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두 번째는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성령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성령의 이끄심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천사들에게 보이셨다. 이것은 예수님의 승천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리우셔서 천사들의 찬양의 대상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만국에서 전파되셨다. 이제 그 뒤에 남은 제자들 또 사도들을 통해 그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이제 전파된 그 복음이 세계 여러 나라 민족 가운데에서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다. 이 복음이 전파되고 믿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승천하여 보좌 위에 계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영광을 받고 높임을 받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여섯 가지는 초대교회에서 불렸던 찬송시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고 선포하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이 바로 경건의 비밀이며 복음의 핵심이며 우리가 붙들고 지켜야 할 진리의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질서, 경건의 비밀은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완전한 승리를 이루어 영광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교회를 세우는 질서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의 마음이 이 교회에 녹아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질서와 같지 않습니다. 질서가 있지만 그 안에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교회가 세워질 때, 하나님의 집이 세워질 때 그곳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이상적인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그 교회의 건강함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이 있습니다. 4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닌 귀신의 가르침, 성령의 영이 아닌 미혹하는 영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것은 외식하는 말이고 거짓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중요한 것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불필요한 것에 집중합니다. 3절 말씀처럼 결혼하지 말아라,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라, 이런 어떤 행위나 상징에 집착하여서 진짜 중요한 예수님이라는 진리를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행위를 지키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싫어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섬기라 하셨고 사랑하라 하셨는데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저 행위만을 강조하고 자신의 의만을 드러내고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외식과 거짓말이 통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예수님은 없는 것이고 경건의 비밀을 모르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한 형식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어떤 음식을 먹고 안 먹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면 거룩한 것이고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 하면 그렇지 않은 것이다. 우리가 판단하고 행동할 것이 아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 진리에 바로 서서 세워가는 것. 경건의 삶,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고 교회이다 하는 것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 경건의 비밀이 세워가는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경건의 삶이 풍성한 사람들을 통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거짓으로 평안을 이야기하고 돈과 명예, 여러 가지 자신만을 높이는 이기적이고 사랑 없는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다 우리를 유혹하지만 우리는 이 경건의 비밀 앞에 담대히 서 가야 합니다. 진리의 기둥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결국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가 그러한 경건을 이루는 깊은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이 예수님을 따르는 경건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거짓에 치우치지 않고 경건의 비밀에 이르러 진리의 기둥으로 교회를 바로 세워 나아가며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복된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리의 기둥과 터로 바로 설 수 있게 은혜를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에게 세상은 보여지는 행위와 거짓된 외식으로 유혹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잊지 않게 하시고 늘 경건에 힘쓰며 참되고 가치 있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 가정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며 나라가 바로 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